안녕하세요, 대표님. 얼른 들어가겠습니다. 아이고, 이게 두 시간 넘었는데도 자꾸 목이 잠기고 그러네요. 자, 그 회로도를 아직 공개를 안 한 것 같고요. 또 약간 좀 뭐 변경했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제 트라이오드 TRV 팔십팔 SE 또 이렇게 뭐 수입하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다 공개할 수도 없는 거고, 또 어차피 회로도가 공개가 안 돼 있으니까 그 뭐 고장 수리든 업그레이드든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설명드려 볼 거고요. 그 이메일로 보낸 회로 꼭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지금은 그냥 일반적인 얘기만 할게요. 편안하게 그냥 들으시면 되고요. 여기 앞에 부분은 좀 달라요. 제품은 십이 에이엑스 세븐 쌍극관에서 이제 한쪽 기능만 사용한 경우가 되고, 스테레오니까 left right가 있는 거고요. 두 번째 보이는 거는 십이 에이유 세븐, 그리고 이거 함부로 교체하시면 안 돼요. 에이엑스 세븐, 에이티 세븐, 에이유 세븐 동일하게 다 이제 pin to pin으로 맞긴 한데 gain량도 다르고, 그 다음에 위상 변환관에 써야 될지 어디, 어디에 서, 이렇게 사용해야 될지 다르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. 수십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케이티 팔십팔 바이어스 전압 그런 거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. 케이티 팔십팔 두 개가 특성이 맞는 거를 사용하는 거는 이제 물론이거니와, 판매하는 사람들은 또 제조사나 이런 데는 오차 범위를, tolerance를 자꾸 넓게 생각할 거예요. 뭐 십 퍼센트 이렇게. 또 사용 마니아 입장에서는, 유저 입장에서는 적을수록 좋을 거예요. 그죠? <laughs> 오 퍼센트 내에. 그러고도 양쪽에 이제 맞추는 게 바이어스 전압이니까. 그리고 십이 에이유 세븐 이게 이씨씨 팔 둘입니다. 예. 그리고 이게 위상 변환관이니까 지금 드리려는 얘기는 함부로 꽂아서 그냥 사운드 난다고 <laughs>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케이티 팔십팔 두 개 페어로 맞는 건 물론이거니와 여기 어제 설명드린 씨비에이유 세븐도 밸런스가 맞아야 돼요. 밸런스. 그 세 개가 다 특성이 맞는 걸 사용하셔야 되고, 그 aging 하면은 특성이 변하니까 꼭 선별하셔야 되는 거고, 더군다나 이 경우에 이제 스테레오니까 차라리 직구를 하시려면은, 저도 옛날에 그런 방법을 썼었는데 네 개가 특성이 맞는 거를 갖고 오셔야 돼요. 수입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두 개, 두 개 이 바꿔 껴도 큰 문제가 안 되는 거잖아요. 두 개는 맞는데 두 개는 다르게 되면 또 문제 되니까. 그래서 사실은 이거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세트로 비상용을 대비해서 갖고 계시고, 특히 연주하시고 그러시는 분들은 그 위상 변환관 씨비에이유 세븐하고 케이티 팔십팔하고 이렇게, 이렇게 같이 보관하면서 갖고 비상용으로 갖고 다니시거든요. 자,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육이육칠은 이에프 팔십육이라는 이제 오극관인데 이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. 회로도가 없으니까, 방법이 없으니까. 씨비에이유 세븐, 케이티 팔십팔, 케이티 팔십팔 네 개, 씨비에이유 세븐 두 개잖아요. 밸런스 맞고 특성 맞는 거로 무조건 쓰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여기 지금 표시된 거 십 옴 여기에 영 점 오 볼트, 영 점 오 볼트 캐소드 팔 번에 또 백 킬로와트, 백 킬로와트 고정 바이어스 마이너스 육십이 볼트 요거 이제 조절하는 방법이 아래쪽에 보이고 그러는데, 이거 뭐 설명해봤자 오히려 혼돈만 느끼실 수 있으시니까 오프라인에서 자세히 이렇게 전수해 드리도록 하고요. 그 보낸 회로도 잘 보관하시고 꼭 이해를 하시고, 앰프 한 대를 고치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. 그죠? 어떤 경우든 비슷한 회로고 어떤 앰프 브랜드랑 상관없이 뭐 트라이오드가 됐든 쿼드가 됐든 알텍이든 피셔든 마란스든 뭐 뭐가 됐든지 그 다 이렇게 기본 회로는 동일해요. 조금씩 조금씩 변경하고 그대로 또 저작권 때문에 따라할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셔서 또 악기 쪽으로는 펜더, 마샬, 메사부기, 레니, 복스, 뭐 뭐가 됐든지 솔다노 다 이렇게 섭렵하셔서 돈 많이 버시고 그 평생 고객을 만든다고 그래야 되나요? 만, 음? 관리하고 잘 이렇게 봉사하시고 그러시려면은 성실함을 바탕으로 실력밖에 없어요. 다른 뭐가 있겠습니까? 예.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